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밤새 가족을 지키시고 함께 하시고 돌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배합니다. 내 몸에 밴 십자가 보혈의 향기가 가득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도 예수, 죽어도 예수, 사나 죽으나 예수님으로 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 가족의 영혼과 마음과 육체를 소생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을 닮은 말과 미소와 손짓, 착한 행실로 사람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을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선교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이 걸어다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게 하옵소서. 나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재능이 아니라 성령님의 은사로 쓰임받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행복한 순간에도 어려운 순간에도 제일 먼저 예수님이 떠오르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일할 때도 쉴 때도 성령 안에 거하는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주는 편안이 아닌 예수님이 주신 평안으로, 세상이 주는 재미가 아닌 성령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샘 곁에 심겨진 무성한 가지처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이 되는 예수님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 가지가 담장을 넘는 것처럼 선한 영향력이 점점 더 확장되는 자녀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사랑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혈관질환, 관절염, 디스크, 코로나19, 가난, 전쟁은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